자, 녹화. 최고 녹화날짜 이천십오 년 시월 십사일 오후 두 시 구 분. 자, 오늘 할 게임 아토믹 하트 디엘씨 첫 번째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버그난 거지? 뭐가 버그난 거? 아, 이게 버그난 거구나. 그러면은 뭐야, 이거, 이, 아, 이게 버그난 거구나. 오케이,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그가 나가지고 음, 가보시죠. 짱, 오케이. 아, 어제 정신 나갈 뻔했는데, 그지? 모두 확보하라며. 그건 나가는 거 아니야? 여기 정상화했잖아. 저기 위는 위로 올라가는 거라? 뭐야? 말도 안 나오네. 일단 가봅시다. 뭐야, 갑자기 또 바뀌었어. 뭐야? 깜짝이야, 씨.
Joining of all people into a united collective represents
뭐지? 이거 한 거잖아. 했잖아, 이거. 나 이거 했는데 개버가 났네. 아씨, 제발. 아, 이게 부금 때문에 지금 많이 힘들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laughs> 부금으로 날 패고 있어 지금. 어디를 먼저 갈까? 여기 먼저 가볼까요?
the Collective two point oh network will transform.
안녕하세요. 넌 뭔데 여기 갇혀있냐? 이제 이거 그 다 저거 됐어. 음. 패턴을 알아버렸다랄까? 여긴 뭐임? 쇼컷이야? 아니면 나가는 데야? 뭐야 여기? What the fuck? 다음에 올게요.
two point oh network will transform the world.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 대리 잠깐만.
That's you? You're confusing me for someone else. I'd better go.
야, 갈게요. 그럼 다음에, 어, 여긴 다음, 다음에 갈게.
Our hope for the human mind has not
바빠 지금. 내려가는 것도 있고 지금 못 들어가고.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또 왜 엘시디 계속 나오는 거야? 아야, 씨. 개. 안돼, 저거 먹어야 되는데. 저 새끼가 내 먹는 걸 방해했어. 아, 슬슬 비심 소리가 들린다. 신발이나 있어? 이건 써야겠다.
continues to conquer the world by leaps and bounds.
여기도 뭐가 있던데 보니까.
The collective continues to conquer the world by leaps and bounds.
여기가 쉬는 데가 있고. 가보기로 했거든?
Access granted.
Humans will no
아, 머리 아프긴 했네.
longer need to labor.
여기는 아씨 하고 아래 또 뭐가 있어.
All taxing and dangerous tasks
이거 버그인가 봐, 그지? 이거 내가 했던 건가? 안 했던 것 같아. 상자가 있는데? 했던 거네. 아, 여기 열렸? 아, 뭐야, 쇼컷 열린 거구나. 아, 그렇네. 일로 한 번에, 아, 일로 올 수 있었네. 어. <coughs> 안 돌아가도 되는 거였네. 괜히 뺑 돌아왔네, 아까 저기를. 여긴, 여기도 공이 있는데, 그치?
An aircraft hangar. Interesting.
와, 씨. 여긴 격납고요? 왜 처음부터 여긴 가기 싫지? 뭐야, 이거. 빨개.
What's all the fuss? Oh, not again!
뭐야, 지금.
That was a surprise.
아, 제발 전투복 멈춰. 좀 머리가 아파요. 전투, 전투복 안 나왔으면 좋겠어, 나. 어. 어제 그 버그 걸려가지고 계속 전투보급 나오고 머리 터진 줄 알았다니까. 한 마리밖에 없냐? 어, 씨, 이게 너무 아파, 애들. 이게 제대로 저기 되어 있는 게 맞나? 여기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 뭐야, 씨. 아니, 고장났어. 잘 가. 음. 아, 전투보급 막 피 생길 것 같아. 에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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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씨. 상자 안에 있네. 여기도 상자가 있지요. 위에 있는 건 뭐냐? 위에 있는 거 먹고 가고 싶은데?
Our hope for the human mind has not been in vain.
여기 있었네, 그지? 있는 김에 싹 다 먹고 가야 돼. 이게 이제 상자를 준비한 사람의 예의가 아닐까, 그지? 저기도 있었네. 아, 저 중간에 있었네? 아, 여, 여기는 안 온 곳인가? <laughs> 그건 뭐 뻘쭘하긴 하죠. 다 먹었죠? 갑시다. 내려갑시다. 내려가라고 했으니까 내려가 보자고. 내려가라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 그지? 아, 상자가 있었는데? 아, 여기구나. 가자. 거기까지 가야 돼? 괜찮아. 음, 잠깐 쉬고 올게. <laughs> 올 거야? 올 수 있어? 음, 못 오죠?
Authorization.
네가 뭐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내가 여기 들어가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와씨, 업글 개 많이, 겁나 많이 할 수 있네.
Please select the desired procedure.
둘 다 쓰는 거 아니야? 이런 풀업글이잖아. 업글 되어 있고. 육캠풀이라서 전에 있는 거 다 전이 됐고.
Shotgun 써야겠네. Shotgun 업글 좀 해야겠다. 두발장전이 메리트가 크거든요? 아, 이게 사십사 개나 들어? 이걸 빠르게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아, 이러면 뭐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 영상 지금 돌려보는 거야? 새끼? 새끼가 씨, 풍성하는 곳을 들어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shotgun이 맛있다니까. 맛돌이긴 해. 가짜 상자야? 너 타 올라가야 되네. 그렇네. What the fuck? 와, 저기 있네. 저 삼단 합체 저 녀석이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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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They're spinning. Crispy critters.
The little rascals are too independent.
어우 씨.
They choose their own configuration.
잠깐만, 장전하고 장전하고 싸우자.
Are you sure you won't change your mind about giving me this little beady, honey?
장전하고 싸우자.
Yeah, I'll definitely give it to you. If these cute little beaties don't wipe the floor with me.
오우 씨. 어허 어허 어허. 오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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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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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꼈어 꼈어 꼈다고. 아, 꼈다고. <laughs> 저장 안 나오 안 하고 나갔지. 아, 좋 좋네 그러면. 바로 앞에 저장하고 갔어야 됐는데. 아니랬다. 아, 이게 저장이 아, 어디까지 돼 있니? 아, 그나마 해놨구나 내가. 그래, 이게 내가 습관이라니까. 습관이 항상 무서운 법이에요 여러분들. 저장을 생활합시다. 벌 또 오지 않았냐? 그래? 정화를, 저장을 어 정화란다. 저장을 생활화하면은 이런 식으로 억갈 안 당해요.
아, 이거 두발 장전하는 게 맛있긴 한데 두발 장전을 못해서 너무 아쉬운데. 재료가 없어서 그걸 하고 싶어도 지금 재료가 없어가지고
Access granted.
두발 장전만 되면 솔직히 다 썰어 먹을 수 있, 있거든? 음, 그런 게 없어요. What the fuck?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먹냐 자리를. 이거 어떻게 쓰는 거더라? 발사 모듈? 까먹었어. 아니, 발사 모듈 어떻게 쓰는 거더라? 이거는 뭐야? 어. 일하는 거고. 오, 어떻게 하는 거더라? 발사 모듈 어떻게 쓰는 거더라? 나 까먹었는데? 이게 하도 초반에 나오고 그 다음에 아예 안 나와버리니까 어떻게 쓰는지를 까먹었는데? 나 모르겠는데? 아, 자동 치유도 있어? 오. 나 까먹었는데 저거 어떻게 사용하냐? 저 발사, <laughs> 발사 모드를 어떻게 쓰는 거야? 아, 내가 직접 눌러야 되나?
뭐지? 왜 없냐? 왜 발사 모듈이 안 나오... 뭐지? 내가 직접 여기서 써야 되나? 키를 그 바로 쓸 수 있는 키를 까먹었어요. <laughs> 일단 가봅시다. 여기 저장을 하고.
The Collective two point oh network.
사건이 많으니까 기억이 안 나는 게 맞네. 구백 발이니까 참 겁나 잘 나오네. 여기서
They're spinning. Crispy critters.
The little rascals are too independent. They choose their own configuration. Are you sure you won't change your mind about giving me this little beady, honey?
Yeah, I'll definitely give it to you. If these cute little beadies don't wipe the floor with me.
저 위에 있는 새끼는 뭐냐? 우와 우와 우와. 한번 더 써야겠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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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다. 한 번 더 써야겠는데. 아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오케이. 겁나 많아 봤어 지금. 새끼들이.